예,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이고요. 네, 어제 그 삼성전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, 영상을 좀 언급을 드렸었고요. 그리고 나서 지금 오늘, 예, 어제, 음, 그 뭐지? 영상 마지막에 제가 칠월 십오일 이날 고가를 이제 스스로 돌파하는 그런 모습, 그리고 갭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은 뭐 금상첨화라 그랬는데 그런 모습을 지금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주 좋고요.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더 처음에서 말씀드리면 샘씨엔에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이제 한번 올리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장중이고요. 여기 보시면 샘씨엔에스라는 종목은 이제 삼성전기에서 세라믹 기판 사업부를 독립적으로 지금 나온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 삼성전기라는 지금 이 최대 실적을 낸 종목을 지금 매수하게, 어, 지금은 좀 따라가도 뭐 될 것 같은데요. 그 종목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방금 말씀드린 샘씨였습니까? 예, 샘씨엔에스 이 종목도 같이 한번 잘 보시라, 어, 보시는 것이, 어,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 있, 있는 중입니다. 최근에 양봉 세 개, 어, 네 개 연속으로 나오고 이틀 옆으로 기다가 예, 어제부터 미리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. 어찌됐든 간에 지금은 예, 영상으로 계속 말씀드렸던 삼성전기 아주 좋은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영상을 보고 매수하시는 분들에게는 축하를 드리고요. 아, 그리고 잘 들고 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십구에 이르는 시간의 준비 구성, 그리고 이십육으로 이루어진 또 준비 구성.
뭐 계단치로 한다 그러면은 이제 이십사만 팔천 원까지도 일단 보이긴 보이지만 너무 그거를 뭐 이렇게 따르지 마시고요. 일단은 주봉상으로도 이제 내려오는 이제 기준선을 예, 돌파를 하는 이번 주 마감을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좋은 모습으로 와 주었고 또 공을 좀 많이 들인 종목입니다. 아, 그만큼 제가 매집을 좀 많이 했다는 얘기고요. 아무튼 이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에게는 축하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잘 들고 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